여성 헤어라인 모발이식술에 대해서 실제 이제 수술 받으신 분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십이 세 여성인데요. 헤어라인 교정을 목적으로 저희 병원에서 절개식으로 수술을 받은 분입니다. 그 헤어라인 디자인은 이제 크게 보면 세 포인트가 있는데요. 중앙의 높이, 그 측두부 라인의 가장 이제 첨단 부위죠. 그 세 부위를 이제 잇는 것이 디자인입니다. 간혹 이 측두부 라인이 이제 너무 뒤로 후퇴하면 측두부 라인을 가벼운 S자 형태로 다시 복원시킬 수도 있습니다. 남성형과 달리 보통 타원형을 이루죠. 이와 같이 이제 동그란 형태를 주로 선호하시고요. 간혹 이제 삼자를 좋아하는 분도 계십니다. 흔치는 않은데, 아, 이와 같이 중앙 쪽을 약간 낮추어서, 어, 서구형의 이제 얼굴 라인을 만드는 분도 계십니다. 저희가 디자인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중앙점인데요. 어, 이 중앙점의 높이를 결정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측면의 이마가 어느 정도 넓으냐 좁으냐에 따라서 중앙의 높이를 결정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만약에 측면의 이마가 넓은데 중앙 헤어라인을 낮추면 헤어라인이 동그랗게 되기보다는 수평으로 갈 가능성이 크, 크죠. 중앙의 높이를 얼마나 이제 설정하느냐는 이 측면, 이마의 측면의 폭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수술 전 상태입니다. 비교적 젊은 분의 헤어라인이죠. 어, 헤어라인 높이는 이제 무난하고 괜찮습니다. 근데 잘 보시면은, 어, 앞에 있는 잔털이 뒤에 짙은 헤어라인과, 어, 어느 정도, 어, 폭이 있고 또 남성과 같은 M자 형태가 드러나 있습니다. 이분은 이제 머리를 이렇게 앞으로 내릴 때는 자연스럽고 괜찮은데요. 뒤로 묶거나, 어, 한쪽으로 이제 빗어 넘길 때는 이 M자가 잘 드러나기 때문에 어려워하는 분입니다. 저희 병원에서 이제 상담을 받으시고요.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앙 헤어라인, 중앙의 지점과 측두부의 지점을 이제 연결하는 디자인을 설명을 드리고, 또 안에 M자 어느 깊이까지 심을지 결정해서 그 면적에 맞는 적절한 모발수를 권유를 해드렸습니다. 대략 이 상태면 이천오백, 이천칠백 모 정도의 이제 모발 이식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저희가 절개식으로 약 이천칠백팔십이 모를 헤어라인 쪽에 이식을 해서 얻은 결과입니다. 이식 후 일 년 뒤의 결과입니다.
굉장히 자연스럽고 풍성하게 잘 자랐죠. 그 디자인을 수술 전과 비교해 보면은 중앙 헤어라인을 낮추지 않았습니다. 이분은 오히려 수술 전에 헤어라인을 그대로 형태를 유지한 채로 약간 뒤쪽에서 저희가 디자인을 해서 이와 같이 타원형, 어, 난원형 형태로 어, 디자인을 하여서 이식을 하였습니다. 약 이천칠백 모 정도의 모발을 이식을 하였고요. 어, 잘 자라서 굉장히 풍성하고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수술 후 사진을 보시면 M자 형태가 이제 드러나지 않죠. 어, 본래 헤어라인처럼 아주 자연스러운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